안녕하세요. 잉글리시 시스터즈의 이선민입니다. 두 번째 강의까지 나갈고요. 두 번째 강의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런 얘기 했어요. 영어의 지식은 영어의 동사를 아는 거다. 동사를 정확하게 알아야 영어를 잘 구사할 수 있다. 말하고 쓸 수 있다. 그리고 동사를 안다는 거는 뭐 make가 만들다, 그렇게 단순히 뜻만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뜻만 외우면 리딩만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미국에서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게 구사하려면 말하고 쓸 수 있다는 거는 어떤 동사가 뒤에 어떤 단어를 가져와야 되는가, 거기까지 알아야 형용사 하나 꼭 적어야 되는 동사인지, 명사 하나 와야 되는 동사인지, 명사 두 개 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알면 구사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말하면은 마음이 무거우시죠? 동사만 외우기도 힘든데 동사 뒤까지 외우라니까 영어 공부하기가 싫어지잖아요. 그런데 희망이 있습니다. 영어는 이제 집에 있는 영어책이나 신문, 교과서 어떤 것도 좋아요. 한번 관찰을 해보면요. 적으면 오십 퍼센트, 많으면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가 뼈대는 다 삼 번이에요. 대부분의 동사가 뒤에 명사 하나 가져오는 동사이기 때문에요. 외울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글을 읽을 때마다 동사 뒤에 이렇게 밑줄을 그으면서 아, 이거는 다 삼 번이구나 이렇게 알면 되고, 또 보면은 사 번하고 삼 번은 이제 제가 강의하겠지만 왔다 갔다 해요. 사 번으로 쓰기도 하고 삼 번으로 쓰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 번을 굳이 많이 외울 필요가 없어요. 삼 번 위주로 표시하면서 아, 삼 번이구나. 아, 얘는 그 대다수에 속한 동사구나. 그러면 이제 실제로 우리가 조금 기억하고 외워야 될 동사는 오 번하고 일 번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관찰을 하면서 음, 명사 하나 온다 이렇게 흐름을 보시면서 아, 근데 명사 형용사 나와? 그러면은 아, 오 번이구나 하면서 표시하시고 일 번 나올 때마다 일 번이구나 표시하다 보면은 많지 않아요. 오 번은 이 고삼 수능을 보는 그, 그 고삼 학생들에게도 제가 한 열 개 정도 외우라고 해요. 그리고 일 번 동사는 자연스럽게 보면서 익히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동사 뒤의 특징이 삼 번이 압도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실력이 향상돼 갈수록 오 번과 일 번만 어느 정도 외워주면 된다. 괜찮으시죠? 네. 그리고 지난 시간에 비동사와 일반 동사 차이를 설명해 드렸어요. 비동사와 일반 동사.
자, 그러면요. 이 비동사 am, is죠? 비동사 am, is는 캐스트 일 번, 이 번, 삼 번에만 나오는 동사입니다. 뼈대 그 캐스트 일 번, 이 번, 삼 번만 나오고요. 일반 동사는 일 번에서 오 번까지 다 나오게 돼 있어요. 그렇게 정리하시면 우리 캐스트와 연관해서 동사를 공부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부정을 하는 방법이 달랐죠? 비동사 뒤에 not을 붙이고요. 일반 동사는 동사 앞에 don't, doesn't, didn't. 일반 동사를 쓸 때 삼 인칭 단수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된다. 여기까지 했습니다. 자, 오늘은 동사의 마지막 종류 조동사에 대해서 공부해 볼게요. 조동사라는 건요, 비동사와 일반 동사 앞에서, 앞에서 도울 조거든요. 조동사. 비동사와 일반 동사의 의미를 조금 보충해주고 어, 덧붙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조동사예요. 그래서 조동사에서 중요한 거는 위치가 중요합니다. 항상 비동사, 일반 동사 앞에 써야 되고요. 조동사가 여러 개가 많이 있지만 처음 시작할 때는 가장 많이 나오는 세 개만 정확하게 아시면 돼요. 가장 많이 사용된 조동사 can, will, should. 의미를 정확하게 아시면 되고요. can은 뭐뭐 할 수 있다. will은 뭐뭐 할 것이다. 우리 미래라고 하죠. 할 수 있다. 가능. 그 다음에 should는 뭐뭐 해야만 한다. 의무. 그리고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요. 조동사 뒤에는 비동사나 일반 동사의 원형이 옵니다. 원래 모양. 제가 문장을 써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I will be quiet. 나는 조용히 할 것이다. 그래서 조동사와 뒤에 나오는 비동사를 하나의 동사 덩어리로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가볼까요? I can be quiet. 나 조용히 있을 수 있어요. 조용히 할 수 있어요. 자, should 가볼까요? I should be quiet. 중요한 내용은 조동사 뒤에는 동사의 원형이 온다. am, is를 쓰지 않고 be를 사용해 줍니다. 그리고 한 덩어리 동사로 봐주시고요. 자, 일반 동사 또 가보겠습니다. 똑같이 이번에는 주어를 바꿔서 She can make 뭐 피자라고 할까요? 그녀는 피자를 만들 수 있다. 그죠? 이번에도 한 덩어리의 동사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she uh, will make pizza.
그죠? 그녀는 피자를 만들 것이다. 그리고 우리 조동사의 부정이죠. 그러면 하지 않을 것이다, 할 수 없다, 해서는 안 된다 이런 말들은요. 비동사와 같이 뒤에 조동사 뒤에 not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조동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의미와 위치, 비동사, 일반 동사 앞, 그리고 조동사 뒤에는 원형을 써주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뒤에 s가 붙는다든지 어, 뭐 여기 뭐 m이 온다든지 이렇게 오면은 틀린 문장이 돼요. 어, 여기까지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동사에 대한 지식에 대해서 동사를 알기 위해서 필요한 내용 하나만 덧붙이고 우리 동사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보시면 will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will. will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하나가 있어요. 시간, 시간. 자, 동사에 있어서 중요한 내용은 또 뭐냐면요. 동사가 행동과 움직임을 나타내기 때문에 미국 사람들은, 그 원어민들은 동사를 표현할 때 그 행동이 언제 일어났는가 항상 시간을 담게 돼 있어요. 시간은 보편적으로 우리가 세 가지로 나누죠. 지나간 시간은 과거, 지금은 현재, 다가올 시간은 미래. 그 시간이 항상 표현돼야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점은 동사가, 우리 지금 계속 제가 동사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죠. 동사를 축으로 해서 영어 지식을 늘려나가는 것인데요. 동사에는 항상 시간이 담긴다. 시간을 같이. 보편적으로 시간은 세 개. 그래서 가보면요. 동사 원형이죠. 예를 들어서 make로 해볼게요. make, 만들다. 자, 이거는 현재가 되는 거죠. 원래의 모양 동사 원형은 현재를 가리키고요. 미래는 방금 조동사를 통해 배우신 것처럼 will을 붙여서 미래를 표시해 줍니다. 만들 것이다, 만들 예정이다. 그런 다음에 과거는 어떻게 표시하냐. 지금 make를 쓰다 보니까 make는 형태가 달라지는 동사거든요. 자, 그래서 made 하면 과거. 하지만 대부분의 동사들은요. 플레이로 한번 설명해 볼까요? 대부분의 동사들은 미래는 will, 현재는 현재의 그 동사 원형, 그다음에 ed를 붙이면 ed를 붙이면 대체로 과거가 됩니다. 그래서 ed 붙여서 그 과거를 만드는 동사를 이제 규칙이다. 요런 made 변하는 거 ed가 아닌 다른 모양이 있는 걸 불규칙이다 하고요. 불규칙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이것도 한 처음부터 다섯 개, 열 개 외워가시면서 많이 알아도 서른 개 정도 일단 외워 놓으시면 웬만한 독해에서는 과거가 거의 커버됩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